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질문에서 시작해서요. 가장 최첨단의 기술까지 한 번에 꿰뚫어보는 아주 흥미로운 여정을 떠나볼까 합니다. 인공지능이 우리 삶을 전부 바꾸고 있는 바로 지금, 어쩌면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건 바로 인간의 생각이란 도대체 뭘까 하는 질문이죠.
너 자신을 알라. 자, 이 말은 뭐 너무나 유명하죠? 2500년 전 소크라테스가 남긴 말인데요. 이게 단순히 내 성격이 어떤지 알아라 이런 뜻이 아니었어요. 그 본질은 뭐였냐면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내 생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정확히 들여다보라는 거였죠. 말하자면 우리 생각의 사용 설명서를 제대로 이해하라는 요구였던 겁니다.
지금 우리는요, 역사상 그 어떤 천재도 갖지 못했던 정말 막강한 지적 파트너, 바로 인공지능과 함께 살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아주 역설적인 질문이 생겨요. 아니, 뭐든지 다 대답해주는 기계가 있는데 인간의 생각이 무슨 의미가 있지? 하는 거죠. 이제 진짜 중요한 가치는 정답을 아는 것 그 자체가 아니에요. 오히려 내 생각의 과정을 이해하고 더 나은 질문을 던지는 능력에 있게 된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놀라운 실마리가요, 정말 의외의 곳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야기는 1970년대 스탠퍼드 대학교의 한 연구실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심리학계는 온통 아이들 기억력에만 매달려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애들이 뭘 더 많이 외울까? 이런 거요. 그런데 이 흐름에 아주 조용히 브레이크를 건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동 발달 심리학자 존 플래벨이었죠.
플라벨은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기가 막힌 실험 하나를 설계합니다. 다른 학자들이 아이들한테 "자, 뭘 기억했니?" 이렇게 물었다면 플래벨은 질문을 살짝 비틀었어요. "이 그림 10개 중에 네가 몇 개나 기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이렇게요. 그러니까 결과를 묻는 게 아니라 자기 능력을 예측하게 만든 거죠. 바로 이 작은 차이가 심리학에 완전히 새로운 문을 열게 됩니다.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5살짜리 아이들은 "저요, 쉽게 다 외울 수 있어요" 해놓고 실제로는 네다섯 개밖에 기억을 못했어요. 자기 능력을 엄청 과대평가한 거죠. 반면에 8살 아이들은 한 7개 정도요? 하고 비교적 정확하게 예측을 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이게 그냥 기억력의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핵심은 바로 자신의 기억력을 아는 능력, 그러니까 스스로의 정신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능력의 차이였던 겁니다.
그래서 플래벨은 이 능력에 메타인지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말 그대로 생각에 대한 생각이라는 뜻이죠.
우리 머릿속에 문제를 막 푸는 실행자가 있다면 메타인지는 그 모든 걸 한 발짝 떨어져서 지켜보고 지시하는 내면의 CEO 같은 거예요. "오이, 지금 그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전략 수정해." 이렇게 말이죠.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정확히 아는 능력, 바로 그겁니다.
수십 년 동안 이 내면의 CEO는 오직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능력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최근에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아주 비슷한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바로 감정도, 의식도 없는 인공지능, 그 기계 내부에서 말이죠. 그리고 이게 그냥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건 인간의 사고방식을 기계에 적용하려는 아주 의도적인 설계의 결과였거든요.
요즘 최신 AI들은요, 복잡한 질문을 받으면 바로 답을 내뱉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의 단계를 순서대로 쭉 나열합니다. 이걸 사고의 사슬, Chain of Thought라고 불러요. 이게 꼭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 풀이 과정을 쭉 쓰면서 스스로 검산하는 거랑 똑같아요. AI는 자기 생각 과정에 논리적 오류가 없는지 다시 한번 검토하고 만약 오류를 발견하면 그걸 미련 없이 버리고 새로운 답을 찾아냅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어? 인간의 메타인지나 AI의 자기교정이나 결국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점검한다는 점에서 똑같은 거 아닌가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정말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그 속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걸 움직이는 동기나 기반이 완전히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왜 하느냐, 즉 동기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는 내적인 동기, 어떤 호기심에서 성찰을 시작하잖아요. 하지만 AI는 그냥 더 정확한 답을 내놔라 라는 외부의 명령을 따를 뿐입니다. 우리는 감정이나 신념 같은 주관적인 걸 기반으로 판단하지만 AI는 오직 데이터와 논리라는 객관적인 정보에만 의존하죠.
이 차이를 아주 멋지게 요약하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인간의 메타인지는요, 경험, 직관, 가치관 같은 복잡하고 때로는 모순적인 것들로 이루어진 내면의 나침반을 따라 움직여요. 반면에 AI의 자기 교정은 개발자들이 미리 입력해둔 수많은 데이터와 명확한 규칙, 즉 외부의 지도를 충실하게 따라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의미를 찾고 AI는 정답을 찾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나 다른 두 지능이 어떻게 협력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정말 흥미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자기 성공 비결이라고 말했던 그 사고법, 제1원칙 사고를 통해서 인간의 메타인지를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제1원칙,
사고라는 게 뭐냐면요. 세상의 모든 당연한 지식, 고정관념들을 일단 다 옆으로 치워두고 잠깐, 그래서 이거의 진짜 본질이 뭐야? 라고 묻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본질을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아주 근본적인 진실의 수준까지 파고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단단한 벽돌들만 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집을 짓는 거죠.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라는 안일한 생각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이 제1원칙 사고 혼자 하려면 정말 머리 아프고 지치거든요. 길을 잃기도 쉽고요. 그런데 바로 지금 우리에게 이 위대한 지적 탐사를 도와줄 최고의 파트너가 생겼습니다. AI는 지치지도 않고요. 제가 아무리 바보 같은 질문을 해도 판단하거나 비웃지 않죠. 인류의 모든 지식이라는 거대한 땅속을 함께 파헤쳐줄 가장 완벽한 지적 탐사기가 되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AI랑 같이 이 제1원칙 사고를 어떻게 훈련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3단계 질문법을 한번 살펴보죠. 아주 간단해요. 첫째, 왜? 라고 물으면서 당연하게 여겼던 가정을 부수고요. 둘째, 무엇? 이냐고 물으면서 개념을 가장 기본 단위로 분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라고 물으면서 그 조각들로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 보는 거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교육에 대해서 AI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AI야, 우리 왜 12년 동안 의무 교육을 받아야 해? 그러면 AI는 아마 산업화 시대의 모델이라고 답할 거예요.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다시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왜 아직도 그 모델을 써? 그러면 사회적 관성이나 평가의 편리성 같은 더 근본적인 이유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단 몇 번의 왜 질문만으로 문제의 뿌리에 다가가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번엔 대학교라는 개념 자체를 분해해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대학교를 가장 근본적인 요소로 쪼개죠. 그러면 AI는 그 본질이 비싼 건물이 아니라 첫째, 지식 전달, 둘째, 자격 인증, 셋째, 네트워크 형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기능이라고 알려줄 겁니다. 아, 대학교의 진짜 본질은 저 세 가지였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3단계가 가장 창의적인 과정입니다. 방금 분해했던 그 핵심 요소들을 가지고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럼 비싼 캠퍼스 건물 없이 이 세 가지 기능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 그러면 AI는 분산형 자율대학 같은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모델의 아이디어를 던져줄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게 창의성의 시작점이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3단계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대학교라는 거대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미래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우리 손으로 직접 설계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AI를 그냥 답변 기계가 아니라 내 생각을 뿌리부터 뒤흔들고 새롭게 만드는 사고 증강 도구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AI의 무한한 논리를 빌려와서 우리 인간의 창의성에 불을 붙이는 거죠.
오늘 우리는 너 자신을 알라는 고대의 질문에서 시작해서 AI라는 최첨단 도구를 이용해 우리 생각의 가장 깊은 곳을 파헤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여정의 끝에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답이라도 그 답의 가치는 질문의 수준을 결코 넘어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AI가 앞으로 아무리 발전해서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갖게 된다 해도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은 절대로 던지지 못할 겁니다. 이 지식이 과연 옳은가? 우리는 도대체 왜 이걸 배워야 하는가? 그리고 우리는 이 기술로 어떤 세상을 만들어야 하는가? 처럼요. 존재의 이유를 묻고 삶의 의미를 찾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방향을 고민하는 이 위대한 질문들. 이것이야말로 기계가 넘볼 수 없는 우리 인간에게 남겨진 가장 신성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작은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당연하게 여겼던 것, 그게 무엇이든 좋습니다. 딱 하나에 대해서 AI에게 왜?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생각의 뿌리를 끝까지 한번 파고 내려가 보십시오. 어쩌면 그 작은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세상을 바꿀 새로운 지도를 그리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